이런 그러니까 민주당의 경선과 국민의힘 경선 요즘 진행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비교를 한번 한다면?
제가 듣는 도토리 분들 기분 나쁘시지만 도토리 기재기라고 또 봉숭아학당이라고 실제 포스터에 코미디 빅리그라고, 코미디 빅리그 보면 A팀, B팀, C팀 나눠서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나눠서 하죠.
그 지금 A팀과 B팀이 나눠졌잖아요.
예,
A팀은 아예 관심도 없어요, 사람들이.
예. 예.
그 B팀은 서로 누가 물고 서로 구연, 구, 악연이 있잖아요.
막 비티비 주요, 예. 서로. 맞아, 맞아.
그래서 누가 물고 뜯을까 그것만 이제 오로지 관심인데, 재밌게도 A팀이든 B팀이든 전부 기승전 이재명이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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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슬로건을 너무 잘 정하셨어요.
어, 어.
알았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재명.
그렇죠.
<laughs> 다들 계속 기승전 이재명만 하니까 알았어.
결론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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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이재명.
그렇게.
결론은 다 이재명입니다.
네, 예, 맞아요.
<laughs> 관전 포인트가 사실은 없는 게 자기들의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흑백 텔레비전이요. 과거, 회귀, 퇴행.
음, 과거에 칼로 나오기 전에, 음, 누굽니까?
근데 과거 퇴행을 가장 많이 시킨 사람이 누구예요? 윤석열, 김건희잖아요.
윤석열, 김건희. 예.
똑같이 전부 흑백 텔레비전 과거 회귀만 하고 본인들이 뭐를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겠다가 나와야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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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혀 없어요. 뒤, 없어, 없어.
미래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칼라 텔레비전으로 <laughs> 바뀌는데 여기는 칼라 텔레비전, 거기는 흑백.
전혀 없어. 그렇죠. 안 돼, 안 돼. 예, 예.
완전히 저 기승전 이재명.
예, 예.
이재명의 응원 부대들, 아까 블랙요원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김영환 충북지사.
예, 예, 맞아요. 그랬죠.
다 블랙요원들이 여덟 명이나 있어요. 계속 뭐 아마 그 주제어 그 검색어로 왜 키워드 검색하면 그 여덟 명이 토론할 때 제일 많이 거론한 게 아마 이재명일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이재명이요. 맞아요. 이재명 후보만 얘기하죠. 다른 거 얘기 안 하고.
네, 네.
그리고 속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전광훈 씨가 출마하겠다고.
아, 좀 전에 마지막에 누가 보내줘서 봤어요.
뭐, 예. 어떠셨어요? 그 얘기 듣고.
야, 코미디 빅리그에, 네, 코미디 스몰리그 일 뻔 했는데 진짜 빅리그를 만들어줬어요.
진짜 코미디 빅리그가 맞네요. 코미디 빅리그입니다.
여기다가, 예, 여기에 이제 또 방점을 찍어줄
누가 누가 웃기나.
예.
링 밖에서 기다리는 한 독수라고.
아, 맞아요.
<laughs>
그분도 있지.
근데 좀 코미디가 저질 코미디 같아요.
음.
저질 코미디에다가 과거 회귀 퇴행은 제가 흑백 텔레비전이라고 얘기하는 게, 예를 들어 참신한 젊은 사람들 좀 하나 켜놓고 <laughs> 이러면 좋은데, 아, 평균 연령이 칠십 대인가?
음. 음. 네, 말씀하셨죠. 어, 막 나이, 그렇지.
<laughs> 네, 트럼프 흉내를 다들 내다 보니까 너무 트럼프스럽게 연, 연령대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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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전광훈 씨가 출마한다고 선언한 게 혹시나 윤석열 부부와 무슨 이런 게 있었을까요?
네.
교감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러면 윤석열은 그러면 처음에 김문수 민댔다가 또 누구 민댔다가 한덕수 했다가 윤 어게인, 어게인이 영어 철자도 틀려서 어지안인가?
예, 예, 예. 예, 예, 예. 어, 맞아요. 윤 어게인 얘기했죠.
<laughs> 하더니 이제 전광훈까지 할 수 있는 저기는 경우의 수는 다 해보고 한국 축구를 보나 이 경우의 수를 계속 계속 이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다 보는 거잖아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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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냐면 사형 아닌 무기징역이라는 걸 둘 다 알잖아요. 솔직히 다 알아요.
그렇죠. 내란 수괴로서.
이 사람들이 뭐 자기들 입으로 머리 좋다고 헌법재판소 거기서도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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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알고 일단 할 수 있는 건 끝까지 다 해보자.
음, 다 해보자.
자기들 사면복권만이 사실은 자기들은 절체절명 과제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리 대입해도 저리 대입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단 해보고 가봐서 나중에 뭐 빅텐트든 뭐를 해본다 하는 건데, 강력히 경고하죠.
음, 음. 예, 예, 예. 예, 예.
텐트를 여러 개 쳐놓으면 날아가는 텐트도 있고 안 날아가는 텐트도 있는데요. 빅텐트는요, 이.재명 바람이 아주 세서 한 번에 다 날아가요.
예. 예, 예. 다 날아간다.
빅, 빅텐트 꼭 쳐주세요. 한 번에 다 날아가게.
예. 아, 근데 윤석열이 지난 대선 때도 전광훈 씨와 무슨 교류가 좀 있었어요? 그, 그쪽 팀하고?
계속, 아, 이익 공동체잖아요.
어땠어요?
이익에 대한 <laughs> 교류가 있었겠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다가 이제 김문수, 지난주에 김문수랑 이제 이렇게 결정적으로 되면서 또 못 먹는 감 찔러보든지 아니면 뭐 내가 뭐 저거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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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우와 뭐 심포도 있잖아요.
음, 네, 예,
그냥 가서 어 독약을 풀든 뭐 뭐 있는 거죠. 그냥 확 그냥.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